IEEE 1452를 적용하여 다양한 센서들 간의 네트워크를 plug and play 방식으로 연동시킬 수 있는 기능을 포함했습니다. 한편 국가안전기관의 주요 상황실과 연계 운영되고 있는 텔레매트릭스의 Data Operation Center는 국가 주요 시설물의 안정 상태를 자동으로 분석하고 필요에 따라 제어하는 기능까지도 처리할 수 있는 종합적인 안전관리 예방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더불어 소형화, 저렴화, 저전력화된 원격 감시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하여 system on chip화된 텔레매트릭스를 개발함으로써 telematics 분야의 세계 시장 선점을 위한 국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첨단 기술과 미래 기술을 집약시켜 개발한 텔레매트릭스. 텔레매트릭스는 각종 재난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최적의 재난방지 시스템입니다. 다리나 선박, 건물, 도시가스 배관 등에 설치된 텔레매트릭스 단말기는 24시간 센서 모니터링을 통해 이들 시설물의 안전도를 측정하고, 그렇게 실시간으로 분석 측정된 데이터는 RF 무선통신망을 통해 상황실로 전송됩니다. 위험 신호와 위성사진을 통해 재난의 위험을 가장 먼저 인지한 상황실. 그 즉시 텔레매트릭스 무선망을 통해 소방서와 경찰서, 각 구, 시 관계기관에 재난 초기 상황을 알리게 되고, 각 관계기관에서는 재난이 발생하지 않도록 가급적 빠른 시간 내에 현장 상황을 수습 처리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는 대형 재난사고 예방과 피해 또한 최소화할 수 있는 텔레매트릭스만의 기술력입니다. 또한 국민 건강과 직결된 상수원, 오폐수 및 여러 산업공단에서 배출되는 매연 등에 대한 수질, 대기 상태를 실시간 원격으로 측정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군사, 치안관리, 해양관리 등 국민의 안전과 직결되는 특수 분야에서도 국가 안전관리 예방 시스템으로서의 텔레매트릭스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미국의 경우 9.11 테러 이후 국가재난의 심각성을 인식, 미 국토안보부를 신설하여 국가재난의 사전 예방 안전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를 텔레매트릭스 시스템으로 적용할 경우 최첨단 재난 예방관리를 효과적으로 실현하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현 선진국에서는 이미 텔레매트릭스의 광범위한 연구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이에 발맞춰 케이디넷 텔레매트릭스는 비즈니스 위크 및 MIT 엔터프라이즈 리뷰와 같은 해외 언론에서도 미래 사회를 선도할 10대 핵심 기술에 지능형 센서 기술을 선정하여 그 중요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산업자원부와 과학기술부가 텔레매트릭스 산업을 국가 10대 차세대 성장 동력 산업으로 선정, 핵심 기술 개발 사업으로 진행시키고 있으며, 케이디넷은 텔레매트릭스 핵심 기술 개발 사업의 주관 연구기관으로 선정되어 국민의 안전과 국가 미래 위상을 세울 핵심 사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향후 텔레매트릭스는 관련 산업의 활성화를 바탕으로 앞으로 10년간 고용 창출과 신산업 창출, 내수경기 활성화, 수출 확대 등을 이끌어갈 수 있는 미래 성장형 전략 산업으로 뻗어나갈 것입니다. 또한 세계를 선도하는 통신 및 IT 기술의 핵심으로 우뚝 설 것이며, 21세기 한국을 고도의 안전복지사회로 만드는 데 견인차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국민의 소중한 생명과 자산, 깨끗한 환경을 지키는 케이디넷 텔레매트릭스. 텔레매트릭스가 지키는 것은 바로 행복하고 안전한 사회를 실현하는 우리의 미래입니다.